나는 메모리 미모리 공주를 구하러 온 여기사다. 메모리 미모리 공주를 돌려주고 이 땅에서 사라져라. 만약에 돌려주지 않는다면 너를 쓰러뜨리고 공주를 반드시 구출해주겠다. 간다 이야.
삐빅적이 접근 중이다. 레이저 발사 완료. 아이스 레이저 발사. 적을 소멸시킨다.
이딴 건 나한테 통하지가 않는다. 정의의 빠루를 받아라.
으아아, 안돼.
헉헉헉 해치운 건가?
수고하셨습니다. 용사여, 이제 내가 있는 곳으로 소환해드릴게요. 얍.
음, 여기가 어디지? 분명 방금 전에 사막이었는데. 그리고 저건 내가 로봇에게 내려쳤던 빠루잖아. 그리고 메모리 미모리 공주는 어디 있는 거지? 분명히 이 근처에 엇. 이런 공주님. 메모리 미모리 공주님.
비비 함정 카드를 발동한다. 빙그르르르르르르르.
아, 어, 어떻게 된 거지?
얘야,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
잘생긴 왕자님이 나타나서 아름다운 공주님을 구해준다는 옛날 이야기는
이젠 질릴 때도 됐지.
응? 나타났구나! 이 중성마녀! 받아라!
이렇게 성질 급하고 물불 안 가리는 녀석은 내 스타일이 아닌데.
내 말이 얼굴만 잘생기면 뭐해. 난 역시 쿨한 남자가 좋더라. 음, 음.
꺼져라! 다음에 만날 땐 세상에서 제일 쿨한 남자로 만들어주지.
어쨌든 여기도 벌써 끝이네. 이제 또 새로운 데를 찾아야겠어.
난 이제 틀렸어. 제발 메모리 미모리 공주를, 우리 핸더랜드를 구해줘.
이 이게 뭐야?
헤헤헤헤헤헤헤헤헤헤 호호호호호호호호호.